자, 방앗간 갑시다. 갑분싸 안 당해요. 여기 방앗간은 제 주 지역. 여기 우리 집, 우리 집이나 마찬가지. 여기는 우리 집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죽을 것 같은데?
어, 저, 저 총 먹었어요.
총 먹었어요. 어, 뭐야?
예. 스카 하나 드릴까요? 저 스카 두 개인데?
어, 총알이 없는데? 잠깐만, 나 총알이 없어. 아래도 사람 있고. 자, 아래 사람 있어요. 조심하세요. 뭐야! 죽었는데 왜 살아나? 뭐야? 핵이야 저것도? 분명히 죽었는데? 핵이야 이거! 이 사람 핵이야! 봤죠 방금? 방금 죽었는데 살아나는 거 봤습니까?
봤어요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와,
이거 핵, 핵, 핵. 진짜 핵이다.
핵이었어요, 핵. 핵이었어요. 죽었다, 죽었는데 살아나.